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수십만 명이 혜택을 놓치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딱 한 가지 사실을 모르기 때문이에요. 예전에 신청했으니까 이번에도 자동으로 될 거라는 착각 말이죠. 저는 15년간 정부 지원 제도와 생활 혜택 상담을 전문으로 해온 생활정보 코치 김성훈입니다. 그동안 수천 분을 상담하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혜택을 놓치는 분들의 99%가 딱 하나 때문에 손해를 본다는 거죠. 바로 잘못된 상식이에요. 4차 상생 페이백, 여러분 혹시 이렇게 생각하고 계셨나요? 지난번에 신청했으니까 12월은 그냥 자동으로 되는 거 아닌가 하고요. 제가 지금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완전히 틀렸어요. 4차 상생 페이백은 무조건 새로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습니다. 12월 신청을 놓치시면 어떻게 될까요? 액수가 작아도 3만 원조차 받을 수 없어요. 여러분, 3만 원이면 작은 돈 아니잖아요. 손주들 용돈도 주고 장도 보고 필요한 물건도 살 수 있는 돈이에요. 제가 최근에 상담했던 분들 중에서도 이 부분 때문에 혜택을 놓칠 뻔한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어떤 분은 에이 설마 그럴까 하시다가 마지막 날 부랴부랴 신청하셨어요. 아찔했죠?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놓치지 않는 방법을 정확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신청 시기부터 주의사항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말이죠. 여러분이 실수로 손해보는 일이 없도록 제가 확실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혹시 저처럼 헷갈리셨던 분 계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비슷한 고민하시는 분들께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몇 년 전에 제 친척 어르신 한 분이 계셨는데요. 72세 되신 분이셨어요. 그분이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런 건 젊은 사람들이나 받는 거야. 나 같은 사람은 신청해봤자 복잡하기만 하지 뭐. 그래서 그분은 아예 신청을 안 하셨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다음 해에 세금 환급 같은 사소한 혜택도 놓치시게 되더라고요. 그것뿐만 아니라 통신비 할인, 전기요금 감면 이런 것들도 다 놓치셨어요. 왜냐하면 한번 신청 안 하는 습관이 생기니까 계속 안 하시게 되더라고요. 그때 제가 그분 댁에 찾아가서 이번 4차 상생 페이백 소식을 전해드렸어요. 그리고 직접 함께 신청을 도와드렸는데 그분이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이런 게 있었는지도 몰랐다고, 진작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정말 아쉽다고요. 그리고 이렇게 덧붙이셨어요. 나 같은 사람도 받을 수 있는 거였구나. 왜 진작 안 알려줬냐고요. 여러분, 신청 시기 하나만 놓쳐도 혜택이 날아가는 겁니다.
방법 하나만 잘못 알아도 그냥 끝이에요. 심지어 제대로 된 사이트가 아닌 곳에 개인정보를 입력했다가 피해를 보신 분들도 있어요. 사기꾼들이 이런 때를 노리거든요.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이야기는 여러분의 연말 혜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정보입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신청 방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실천법이 모든 차이를 만들 수 있어요. 제가 상담하면서 느낀 건데요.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의 차이가 정말 큽니다. 똑같은 조건인데 어떤 분은 혜택을 다 받으시고 어떤 분은 하나도 못 받으세요. 차이가 뭘까요? 바로 정확한 정보를 알고 있느냐 없느냐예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신청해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이 손해보는 일 없이 혜택을 제대로 챙기실 수 있도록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 많으시잖아요. 공유 한 번만 해주셔도 큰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4차 상생 페이백의 핵심 내용을 하나씩 정리해 드릴게요. 여러분이 실수 없이 정확하게 신청하실 수 있도록 말이죠. 먼저 가장 중요한 사실부터 말씀드릴게요. 올해 12월에만 해당되는 건 별도로 신청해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4차 상생 페이백은 기존 1차부터 3차까지와는 완전히 다른 별도 신청이에요. 12월 것만 따로 신청해야 한다는 겁니다. 지난 11월 27일자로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수정 공고가 나왔는데요. 거기에 12월 신청은 별도라고 명확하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한번 신청했다고 해서 이번에도 자동으로 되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죠. 이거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제가 상담했던 분 중에 68세 김영희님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그분도 11월에 신청했으니까 됐지 하고 생각하셨대요. 그런데 알고 보니 12월 신청을 따로 해야 한다는 걸 나중에 아시고는 깜짝 놀라셨어요. 다행히 제가 미리 알려드려서 혜택을 받으실 수 있었지만 만약 모르셨다면 그냥 날아갔을 거예요. 그럼 어떻게 신청해야 할까요? 12월 1일 오전 9시 이후에 공식 사이트 상생페이.kr로 방문하세요. 그리고 반드시 4차 상생 페이백 신청이라고 되어 있는 걸 클릭해야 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요. 예전 신청 기록이 있어도 자동으로 처리되지 않아요. 시스템이 그렇게 되어 있지 않거든요. 이전에 혜택 받았다는 이유로 신청을 생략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혹시 지난 신청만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하셨던 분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이라도 꼭 기억해 두셔야 해요. 그럼 이번엔 누가 신청할 수 있는지 조건을 말씀드릴게요. 신청 대상 조건은 이렇습니다. 만 19세 이상이면서 2024년 기준으로 본인 명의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실적이 있는 분이면 됩니다. 내국인이든 외국인이든 상관없어요. 이 조건은 1차부터 3차까지와 똑같아요. 수정 공문에도 그대로 유지되어 있고요. 그런데 여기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게 있어요. 본인 명의 카드여야 한다는 겁니다. 이 부분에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제가 만난 75세 박철수님이라는 분도 이 부분 때문에 고민하셨어요. 가족카드로 쓴 건 안 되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안타깝게도 가족카드는 안 됩니다. 본인 명의 카드만 인정돼요. 아드님 카드, 며느리 카드 이런 거 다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청하시기 전에 먼저 확인하셔야 해요. 본인 명의 카드로 예전에 실적이 있는지 말이죠. 있으면 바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또 주의하실 점은요. 가족이 대신 써준 카드나 다른 사람 명의 카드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주변에 이런 오해 때문에 신청 안 하신 분 계신가요? 꼭 알려드리세요. 자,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을 말씀드릴게요. 얼마나 돌려받을 수 있냐는 거죠. 증가액의 20%를 디지털 상품권으로 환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2025년 12월에 카드를 쓴 금액이 2024년 월평균보다 많으면 증가된 금액의 20%를 디지털 상품권으로 돌려준다는 겁니다. 수정 공문에도 전년도 대비 증가분의 20% 환급이라고 명시되어 있어요. 그럼 구체적인 예를 들어볼까요? 70세 이정수님이라는 분이 계셨는데요. 2024년에 월평균 30만 원을 쓰셨대요. 그런데 12월에 40만 원을 쓰셨어요. 그럼 증가액이 10만 원이잖아요. 그 10만 원의 20%니까 2만 원을 환급받으시는 거예요. 만약 50만 원을 쓰셨다면 어떻게 될까요? 증가액이 20만 원이니까 20%면 4만 원이에요. 그런데 상한이 3만 원이라서 3만 원만 받으시는 거예요. 이 부분 꼭 기억하세요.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하셔야 할까요? 먼저 2024년 본인 월평균 카드 사용액을 조회해 보세요. 카드사 앱에 들어가시면 쉽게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12월에 얼마나 쓸 건지 예상해서 계획을 세우시는 겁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사용량을 줄인 달은 환급이 없어요. 그러니까 무작정 많이 쓰기보다는 평소 필요한 소비만 하시는 게 좋습니다. 늘 쓰면 무조건 많이 주겠지 하고 생각하셨던 분 계신가요? 그게 아니에요. 그럼 최대 얼마까지 받을 수 있을까요? 1인당 환급 상한은 3만 원입니다. 이번 4차 환급은 1인당 최대 3만 원까지만 받으실 수 있어요. 과거 1차부터 3차까지는 최대 월 10만 원이었는데 이번엔 다릅니다. 예산이 줄어들었거든요. 수정 공문에 상한이 명시되어 있고요. 제가 상담했던 65세 정순자 님도 이 얘기를 듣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카드를 많이 썼는데 3만 원까지만 받는다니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신청은 해야죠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은요. 과다한 과소비는 피하시라는 겁니다. 꼭 필요한 소비 중심으로 사용하시고 환급 실익만 챙기세요. 3만 원이라는 상한 때문에 많이 써야겠다는 욕심은 오히려 손해일 수 있어요. 그냥 예전처럼 많이 써야 한다고 생각했던 분 계신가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그럼 언제 신청하고 언제 받는지 말씀드릴게요. 신청 기간 및 지급 시점은 이렇습니다. 신청 기간은 2025년 12월 1일 오전 9시부터 12월 31일까지예요. 그리고 지급은 2026년 1월 15일부터 순차적으로 지급되고요. 일부는 2월 중에 받으실 수도 있어요. 공문에 신청 기간이랑 지급 시점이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상담했던 69세 박영자님은 12월 15일에 신청하시고 1월 20일에 디지털 상품권을 받으셨어요. 생각보다 빨리 받으셨죠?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하셔야 할까요? 12월 1일부터 31일 사이에 반드시 신청하세요. 그리고 신청 직후에 확인 문자나 이메일이 오는지 꼭 챙기시고요. 주의하실 점은요. 신청 기간을 놓치면 혜택이 완전히 사라져요. 그리고 지급이 조금 늦어질 수도 있으니까 너무 성급하게 문의하지 마세요. 신청 깜빡하셨던 분 계신가요? 이번엔 꼭 기억하세요. 마지막으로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게 있을 거예요. 9월부터 11월까지 소급해서 받을 수 있냐는 거죠. 9월부터 11월 소급 혜택 여부는 조건이 좀 복잡해요. 9월부터 11월 건 소급은 예산 상황에 따라 결정된대요. 만약 준다고 해도 월 1만 원 이내에서만 가능하고요. 공문에 보면 예산 상황에 따라 지급 여부를 결정한다는 조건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보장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70세 김미자 님도 12월에 처음 신청하시면서 소급이 안 되는 걸로 설명을 들으셨대요.
그래도 그럼 12월만이라도 신청해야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면 될까요? 9월부터 11월에 신청 안 했더라도 12월엔 꼭 신청하세요. 그나마 이번 기회라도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주의하실 점은요, 소급은 보장이 아니에요. 기대치를 너무 높이시면 실망하실 수 있어요. 혹시 과거에 못 받았지만 12월에 신청하면 다 되는 거지 하고 생각하신 분 계신가요? 그건 아니라는 걸 꼭 기억하세요. 자, 이렇게 6가지만 꼭 기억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좀 더 넓은 관점에서 놓치면 아쉬운 사실들과 함께 실천 팁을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건 공식 사이트만 이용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요즘 검색창에 상생 페이백만 쳐도 이상한 사이트가 정말 많이 떠요. 이게 큰 문제예요. 왜냐하면 잘못된 사이트에 개인정보를 입력하시면 사기 위험이 있거든요. 실제로 작년에 비슷한 사례가 있었어요. 어떤 분이 검색해서 나온 첫 번째 사이트에 들어가서 신청을 했는데 알고 보니 가짜 사이트였대요. 그래서 개인정보만 빼앗기고 혜택은 하나도 못 받으셨어요. 정말 화나는 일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어떻게 하셔야 하냐면요. 브라우저에 상생페이.kr을 직접 입력하시거나 정부 민원 포털을 통해서 공식 배너를 클릭하세요. 주변에 이상한 사이트가 뜨더라 하는 얘기 들으신 분 계신가요? 절대 조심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디지털 상품권 사용을 조심하셔야 해요. 환급은 카드 결제 현금이 아니라 디지털 상품권으로 지급돼요. 그래서 사용 가능한 가맹점이 어딘지 유효기간은 언제까지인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디지털 상품권은 보통 대형마트, 편의점, 온라인 쇼핑몰 같은 데서 쓸 수 있는데요. 모든 곳에서 다 되는 건 아니에요. 받자마자 어떤 가맹점에서 쓸지 계획을 세우시는 게 좋아요. 상품권은 다 쓸 수 있는 거지 하고 생각했던 분 계신가요? 그게 아니에요. 꼭 확인하세요. 세 번째로 무턱대고 과소비는 절대 금물입니다. 환급은 증가분의 20%고 상한은 3만 원이에요. 무작정 많이 써봤자 의미가 별로 없어요. 필요한 소비 외에 과소비를 하시면 부담만 커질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생각하세요. 아, 3만 원 받으려면 15만 원은 더 써야겠네 하고요. 그런데 그 15만 원이 정말 필요한 소비인가요? 아니면 그냥 환급 받으려고 억지로 쓰는 건가요? 후자라면 오히려 손해예요. 그래서 평소 쓰시던 범위에서 필요한 소비를 중심으로 계획을 세우세요. 많이 쓰면 더 받겠지 하고 생각했던 분 계신가요? 그럴 필요 없어요. 네 번째로 카드 사용 기록을 확보해 두세요. 2024년 월평균 카드 사용액이 기준이거든요.
그런데 가족카드나 타인 명의 카드 사용 내역은 인정이 안 돼요. 그래서 본인 명의 카드 영수증이나 사용 내역을 저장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혹시라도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증빙할 수 있잖아요. 카드가 여러 장인데 어떤 걸 써도 되나 하는 고민 있으신 분 계신가요? 본인 명의면 다 괜찮아요. 다섯 번째로 신청 마감일을 꼭 기억해 두세요. 12월 31일 23시 59분까지 신청이 가능해요. 마감이 지나면 그 기회는 완전히 없어져요. 달력에 메모를 해두시거나 스마트폰 알람을 설정해 두세요. 바쁜 연말이라 깜빡할 것 같다고 하신 분 계신가요? 알람 꼭 설정하세요. 여섯 번째로 가족들한테도 알려주세요. 혼자만 알고 있기엔 너무 아까운 정보예요. 부모님이나 형제자매, 친척분들께도 꼭 알려드리세요. 특히 연세 드신 분들은 이런 정보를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여러분이 직접 도와드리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일곱 번째로 신청 후 확인을 꼭 하세요. 신청만 하고 끝이 아니에요. 신청 직후에 확인 문자나 이메일이 오는지 체크하셔야 해요. 만약 확인 연락이 안 오면 제대로 신청이 안 된 걸 수도 있거든요. 그럴 땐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필요하면 고객센터에 문의하세요. 여덟 번째로 개인정보 보호에 신경 쓰세요. 요즘 이런 혜택이 있을 때마다 사기꾼들이 기승을 부려요. 절대 문자나 전화로 개인정보를 알려주지 마세요. 공식 사이트에서만 신청하시고 다른 경로로는 절대 정보를 주지 마세요. 정부 기관에서 먼저 전화해서 개인정보를 물어보는 일은 없어요. 아홉 번째로 혜택을 과신하지 마세요. 3만 원이라는 금액이 큰 돈은 아니에요. 그렇다고 이걸 받으려고 무리하게 소비하시면 안 됩니다. 필요한 소비를 하시면서 자연스럽게 혜택을 받는다는 마음으로 접근하세요. 본전 생각하시면서 억지로 쓰시는 건 오히려 손해예요. 열 번째로 지급 시기를 너무 조급하게 기다리지 마세요. 1월 15일부터 순차 지급이라고 했지만 일부는 2월에 받으실 수도 있어요. 조금 늦는다고 해서 혜택이 안 나오는 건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인내심을 갖고 기다리시면 꼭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팁들이 여러분에게 실제로 도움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제가 뭘 말씀드렸는지 정리해 볼까요? 4차 상생 페이백의 핵심 정보를 알려드렸고요. 왜 12월에 다시 신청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점을 기억해야 하는지 확실히 짚어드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셨던 상식들이 있었어요. 예전에 신청했으니까 자동으로 될 거라는 생각, 그게 완전히 틀렸다는 거 이제 아시죠? 12월은 별도로 신청해야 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또 많이 쓰면 많이 받는 거 아니냐고 생각하셨던 분들도 계실 텐데요. 상한이 3만 원이고 증가분의 20%만 환급된다는 걸 기억하셔야 해요. 무작정 과소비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 잘못 관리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신청을 안 해서 혜택을 놓치시면 금액이 작아도 정말 아까워요. 3만 원이라고 무시하시면 안 돼요. 그 돈으로 뭘 하실 수 있겠어요? 손주들 군것질거리라도 사드릴 수 있고 필요한 물건도 하나 사실 수 있잖아요. 반대로 제대로 관리했을 때는 어떨까요? 신청만 제대로 해도 연말 소비에서 돌려받는 기쁨이 생깁니다. 계획적으로 소비하시고 혜택까지 챙기시면 일석이조예요. 작은 돈이라도 모으면 큰 돈이 되는 법이잖아요. 지금 여러분이 당장 할 수 있는 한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12월 1일 오전 9시 이후에 꼭 공식 사이트에서 4차 상생 페이백 신청하세요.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달력에 표시해 두시고 알람 설정하시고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어떤 이야기를 해드릴까요? 이런 제도 뒤에 숨은 함정들이 있어요. 그리고 과소비 유혹에 빠지지 않는 방법, 스마트하게 혜택을 챙기는 노하우까지 말씀드릴 겁니다. 정말 유용한 정보니까 꼭 봐주세요. 여러분도 댓글로 참여해 주세요. 이번엔 꼭 신청했다 하셔도 좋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돼요. 저도 댓글 보면서 다음 영상 주제를 정하거든요. 여러분이 궁금해 하시는 것, 어려워하시는 것들을 계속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우리 함께 잘 챙겨서 손해보는 일 없도록 해요. 작은 혜택이라도 놓치지 말고 꼼꼼하게 챙기시는 거, 그게 진짜 똑똑한 생활이에요. 오늘도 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